제가 신앙의 여정 속에서 보니까요, 여러분 믿지 않으려고 하면 수많은 증거가 소용이 없습니다. 증거 아무거나 갖다 줘보세요. 믿을 수 없다 그래요. 여러분 근데 믿으려고 하면 또 반대로 증거가 필요 없어요. 물론 역사적인 것들, 과학적인 증거 너무너무 중요하겠지만 그 증거 없어도 괜찮아요. 굳이 증거 따지지 않아도 중요한 거는 마음이라는 거예요. 내 마음의 밭이 어떠냐, 내 마음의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 잘 보세요. 여러분 최근에 열매 맺고 신앙이 뜨거운 분들 보면 최근에 예수 믿은 사람들이에요. 그건 뭔 얘기일까요? 여러분의 땅이 그만큼 굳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만큼 여러분의 마음이 딱딱해져 있다는 얘기예요. 이때 우리 인생의 삶에 진짜 필요한 게 뭘까? 다시 한번 영적인 쟁기날을 깊게 대어서 여러분의 삼십 년 동안, 이십 년 동안 묵어있는 묵은 땅이 기경되기 시작할 때 믿음의 역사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